안녕하세요, 이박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고지혈증을 약 없이 치료하는 방법, 어떻게 혈중 지질을 낮추느냐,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Let me take another selfie.
자, 지난 시간에 말씀해드린 대로 이 고지혈증은 크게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이 고지혈증 있다 이런 얘기 들은 분들 보면은 어떤 분들은 중성지방만 높고, 어떤 분들은 콜레스테롤만 높고, 어떤 분들은 두 개 다 높고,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어, 살이 찌면 올라간다고 했는데요. 살을 빼면 과연 내려갈까? 네, 이 논문을 보시면 체중을 약 일 킬로그램 정도 빼면은 어, 중성지방은 한 일 점 오 정도 어, 떨어진다 그러고, 어, 콜레스테롤은 한 영 점 팔구, 어, 대충 한 일 정도 떨어진다 그렇습니다. 한 십 킬로그램 빼면은 콜레스테롤 한 십 정도 떨어지고 중성지방은 한 십오 정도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가 먹는 것 중에 지방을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어, 고지혈증이 이제 지방이 올라가는 거니까 지방을 줄이면 되지 않을까, 아주 단순한 생각인데요. 실제로는 조금 복잡합니다. 어, 이 연구를 보시면은 지방을 줄이면 보통 탄수화물의 섭취량이 는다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고지혈증이 악화되는 경향이 있어서 적당히 지방을 먹어라, 이렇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도 사실 종류가 있는데요. 우리가 불포화 지방이라고 하는 좋은 지방은 고지혈증을 개선하는 작용이 있고요. 포화 지방이나 트랜스 지방이라고 하죠. 마가린이나 쇼트닝 같은 거, 여러분들 좋아하는 감자튀김 이런 거 먹으면 아주 높습니다. 이 트랜스 지방은 어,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지방, 불포화 지방으로 소량을 섭취하면 개선되는 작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씨에스아이라고 아시나요? 네, 이 드라마 씨에스아이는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이 공식입니다. 이것은 음식이 얼마나 콜레스테롤을 높이느냐를 정리한 것인데, 이 공식을 보면은 재미있는 것이 있어요. 음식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함량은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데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포화지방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 공식으로 잘 알 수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콜레스테롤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콜레스테롤이 줄기 때문에 혈중의 콜레스테롤은 결정적으로 크게 늘질 않습니다. 중요한 건 포화지방의 함량입니다.
아, 지방 말고 다른 영양분을 볼까요? 탄수화물은 과다 섭취하면 중성지방을 높이게 됩니다. 탄수화물은 에너지원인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바로 지방으로 바뀌어서 저장을 해버립니다. 그 지방의 형태가 중성지방이고요. 그리고 식물의 식이섬유라던가 식물성 스테롤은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막고 콜레스테롤의 배출을 늘려서 결과적으로 혈중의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네, 술은 당연히 좋지 않겠죠. 술은 우리 몸의 지단백의 분해 효소를 억제해서 우리 몸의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게 됩니다. 술 많이 드시는 분은 대체로 지방간이 있습니다. 혈중의 지방 수치가 늘기 때문이죠. 어떤 식으로 식사를 해야 되냐? 식이요법 중에 유명한 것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시가 있습니다. 이 대시 식이요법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계 질환 비율을 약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낮춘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지중해식 식단이라고 하죠. 지중해식 식단은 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서 역시 심혈관계 질환에 유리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은 밥보다 우유에다 이렇게 시리얼 넣어 먹는 거 있죠. 어, 시리얼을 드시는 분들이 이 고지혈증이나, 어, 혈압, 당뇨 같은 대사증후군에 걸릴 확률이 낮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흰밥보다는 잡곡밥이나 뭐 콩밥, 현미밥 이런 밥을 드시는 경우가 대사증후군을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음식으로, 어, 이 고지혈증을 조절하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어, 지방을 조금만 많이 먹어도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책은 첫 번째는, 어, 살을 빼는 것입니다. 살을 빼는 것이고, 어, 두 번째는 우리가 밥을 먹을 때 흰밥보다는 잡곡밥이나 현미밥을 먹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만약에 이런 노력을 했는데도 혹은 이 노력이 잘 쉽지 않다 그러시면 그냥 약을 드시라는 겁니다. 고지혈증 약의 부작용이 몇 가지 알려져 있지만 우리가 얻는 이득, 중풍이나 심장마비가 우리가 나이 들어서 걸리지 않는 것에 비하면 그 부작용은 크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노력을 했는데, 어, 이 고지혈증이 개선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약을 드시는 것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아, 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